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 인쇄본으로 구텐베르크 사십이 행 성서를 소개하고 있는 오류를 발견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최근 네덜란드 사이트를 시정한 반크 청년의 시정활동을 참고해 여러분도 함께 직지 바로 알리기 활동에 참여해보세요. 바로 반크 한국문화유산 홍보대사 십팔 기로 활동한 김주연 반크 청년의 사례입니다. 김주연님의 활동으로 세계 연대기를 담고 있는 TIMELINE Index 사이트에 세계 기록유산인 세계 최고 금속활자본 직지 내용이 등재되었습니다. Timeline Index는 이천삼 년 네덜란드에서 개설된 사이트로 과거부터 현재까지 일어난 사건, 인물, 국가에 대한 정보를 누가, 무엇을, 어디서, 왜로 나누어 세계 연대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 크게 두 가지의 오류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 구텐베르크가 세계 최초의 금속활자 인쇄 발명가라는 오류. 두 번째, 직지정보 누락 오류였습니다. 반크 회원 김주연님의 활동으로 이 사이트의 오류는 시정되었는데요. 구텐베르크는 세계 최초가 아닌 유럽 최초의 금속활자 인쇄 발명가로, 그리고 직지를 검색하면 아무 결과가 나오지 않았지만 현재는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 인쇄본 직지에 대한 설명이 추가되었습니다. 김주연 한국홍보대사는 이 활동에 대한 소감을 이렇게 남겼는데요. 아직도 한국에 대한 오류들이 많을 뿐만 아니라 아예 한국 문화유산에 대한 정보조차 없어 매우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 앞으로도 자주 한국 오류를 찾아보며 시정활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직지와 한국의 다양한 문화유산을 세계에 올바로 알리기, 여러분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이거면 됩니다. 반크의 직지 홍보 사이트와 이십일 세기 이순신 오류 시정 프로젝트에 여러분의 활동을 함께할 자료들이 모두 있습니다. 반크는 이천육 년부터 지금까지 전 세계 교과서, 백과사전, 박물관, 도서관 등을 대상으로 직지를 알려왔습니다. 그 결과 세계적인 교과서 출판사인 돌린 킨더슬리를 비롯해 세계 유명 교육 사이트, 백과사전, 박물관, 도서관 등에 직지를 등재하고 이를 통해 한국의 유구하고 찬란한 역사도 함께 소개했는데요. 반크가 준비한 직지 홍보 자료들을 활용하셔서 여러분도 직지와 한국의 문화유산을 알리는 한국문화유산 홍보대사가 되어보시면 어떨까요? 우리는 외교가는 아니지만 외교 활동을 합니다. 우리는 역사가는 아니지만 역사를 만드는 활동을 합니다. 우리는 반크, 우리는 대한민국입니다.